오늘날 누구도 우리 사회가 민주적으로 대해 의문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정상적으로 선거를 치르고 뉴스에서 정치인들은 행동을 관찰하고 또 학교에서 민주주의에 관해 익히거든요. 그리고 모든 정부 지식인들은 우리 체제의 좋은 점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늘어놓곤 합니다. 하지만 저희 팀은 단순히 그런 밝은 부분만 본 건 아니에요. 우리 사회의 불평등, 정경유착, 소비주의, 차별 같은 많은 문제들을 잘 알고 있거든요. 저희는 사회의 이면, 즉 그 뒤에 숨겨져 있는 진실을 주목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짜 사회의 본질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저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와 정말로 민주주의가 존재할까? 여러분 중 대부분은 아마 그렇다라고 대답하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는 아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앞서 소개드렸던 불평등, 정경유착과 같은 문제들이 애초에 민주주의에 근본적으로 어긋난다고 봤어요. 그런 결함들이 단순하게 체제들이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닌 그 체제의 부적절성으로부터 비롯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앞서 저희가 이 가설을 가지고 민주주의란 무엇인가에 대해 나름 정의를 내렸습니다. 민주주의란 어떤 사상이나 이념처럼 이데올로기로서 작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그것을 정의 내리기 위하여 원칙적으로 해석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각종 자료조사와 대학 교수님들의 인터뷰를 거쳐 위 세 가지 원칙을 정립하였습니다.
네, 앞서 설명드린 세 가지 원칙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최고 권력은 일반 국민, 특히 가난한 사람들의 손에 있어야 하고 모든 사람이 정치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 사회에 실질적인 영향을 끼쳐야 한다라는 것과, 둘째, 어떤 이유에서든 개인의 자유를 침해할 수 없으며 이 자유는 모든 사람에게 공정하게 주어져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 국민은 사회에서 부당한 권력을 맞이했을 때 반드시 대항하고 끊임없이 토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인식하기에 불평등은 자본주의 사회의 필수적인 요소로 매우 자연스럽고 소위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런 자본주의와 민주주의는 양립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민주적 관점에서 볼 때 불평등이야말로 민주주의에 가장 큰 해악을 끼치는 주요 인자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부의 집중은 권력의 집중을 낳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중요한 정치적 결정들은 집중된 권력의 손에 들어가게 되고 사실상 경제 권력이 차지하는 영향력이 매우 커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현대사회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결정들, 이를테면 투자나 생산, 공급을 책임지는 집단이 경제 영역에서 내려지기 때문인데요. 그런 권력 집단은 한 가지 부류로 특정되지 않는데요. 각 분야의 엘리트들은 서로 공모하기 때문입니다. 국가기관, 정부, 기업, 미디어, 그리고 각 분야의 엘리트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은 서로 협업하여 그들의 왕국을 더 공고히 해나가기 때문입니다. 이는 2008년 경제위기 당시 상황에 비추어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요. 기업 로비스트가 경제 정책을 기획하고 법안을 작성하기도 하고 이 외에도 역사 안에 여러 사례들을 통해서 권력 집단들이 서로 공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와 조금 더 가까운 예시를 들자면 현재 뉴스, 예능 프로그램들이 미디어 프로그램들을 만드는 미디어 회사들이 전부 그런 기업들의 계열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반민주적 구조는 다른 곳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유심히 보아야 할 흥미로운 점은 국가가 민주운동을 어떻게 관리하는가입니다. 그 방법은 바로 제도화인데요. 시위 집회는 그것이 법에 의해 제도화되면서 철저히 관리되고 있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네, 그 첫 번째 예시로 촛불 집회를 들 수 있는데요. 예전에 이제 박근혜 정부를 탄핵시키게 됐던 가장 큰 계기가 된 촛불 집회를 일컫는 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촛불 집회도 있고 촛불 시위도 있고 촛불 모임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촛불 집회는 이제 국가에서 장려하는 문화 행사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뉴스에서 자주 등장하는 말로 치면 촛불 문화 행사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그로 인하여 대중운동은 그 특색과 역동성을 잃게 되고 이제는 거리에 피켓을 들고 나가더라도 그렇게 많은 관심을 끌어모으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법과 경찰이 그런 시위를 자신의 제도 안으로 끌어들였기 때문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민주주의는 권력에 의해 쉽게 변형되고 그에 따라 대중들은 힘을 잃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를 뒷받침하는 이론적 설명도 몇 가지 있는데요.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많은 예시들을 들 수 있겠지만 저희는 이 발표를 하면서 두 가지로 추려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대의제와 자본주의입니다. 먼저 대의제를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민주주의에 논할 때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은 선거입니다. 고대 민주주의의 원리나 직접 통치 같은 것들은 점점 우리의 논의 주제로 빠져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민주주의라 여겨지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대의민주제입니다. 대의제와 민주주의를 합친 이 단어는 매우 단순한 듯 보이지만 파고들면 아주 애매하고 모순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대의제는 민주주의의 실행 시스템인 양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주의와 선거제도가 동일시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로 인해 대의제는 민주적으로 관리되고 있다는 믿음과 함께 정당화됩니다. 또한 이 사회에 존재하는 엘리트들을 대중들이 민주적으로 관리해야 한다는 어떤 의무감을 심어주는데요.
그러면서 대표자에게는 피대표자와의 동일성이 요구되었고, 다시 말해 엘리트는 자신의 대표자로서의 특성을 잃어버렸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가 민주주의의 위기를 일컫는 것은 사실상 대의제의 위기나 다름없습니다. 국민들이 정치인을 포함한 그들의 대표자에게 신뢰를 잃고 그들의 정당성을 의심하기 시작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대의제는 엘리트라는 특성을 잃어버렸고 민주주의 또한 제대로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대의민주제가 대의제와 민주주의라는 서로 양립할 수 없는 개념을 합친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의제뿐만 아니라 민주주의와 양립할 수 없는 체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자본주의이죠. 대개 자유지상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자유는 사실 민주주의와 무관하게 지배적 권력에 복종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자유시장주의라 불리는 것은 사적 전제장치를 허용하는 것으로 사실상 그들이 주장하는 것과 다르게 고전적 자유주의에 위배되게 됩니다.
같은 맥락에서 자유지상주의자들이 자주 인용하곤 하는 애덤 스미스의 사상 또한 왜곡되었습니다. 애덤 스미스는 우리에게 자유방임주의의 아버지로 불립니다. 과연 실제로도 그럴까요? 시장에 대한 정부의 개입과 제한에 반대한다고 알려진 것과 달리 애덤 스미스는 공장주를 위한 정부의 개입이 아닌 노동자의 권익을 위한 정부의 시장 규제를 지지했습니다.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의 개념을 아시나요? 이건 신자유주의적 세계화를 비판하는 것으로 사용되었었습니다. 또한 애덤 스미스는 분업이 노동자를 단순화하여 무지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정부의 개입 필요성을 강조하였죠. 이제 좀 더 잘 이해가 되시나요? 사실 대의제와 자본주의는 저희 가설에 대한 이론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실제 저희 일상에서 자주 목격되곤 합니다. 그 사례와 문제 중 하나가 바로 학교의 역할입니다. 학교의 목적은 일반적으로 국가의 인재를 양성하고 국민들의 지식 수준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창의성과 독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교육은 그런 인간의 특성을 극대화시키고 잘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공교육이 하고 있는 일은 이와는 정반대입니다. 공교육은 몇몇 학자나 정치인들이 정해준 생각을 학생들이 외우는 시스템으로 돌아갑니다. 이를테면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을 무조건 외워야 하고 그걸 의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시험을 봐야 하기 때문에 자기가 외우는 내용의 정당성에 대해 진지하게 따져볼 시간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네, 바로 여기서 바로 공교육의 권위적 면모가 드러납니다. 몇몇 사람들은 이 어떤 것을 위대한 사상으로 정하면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것을 온전히 받아들여야 하며 모든 논의는 그 안에서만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시스템 밖으로 추방되거나 혹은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잃게 됩니다. 학교는 국가가 관리하기 쉬운 수동적인 국민, 정치에는 관심 없고 권력자들이 말하는 것에 굳이 질문을 던지지 않는 사람들을 양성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물론 모든 분야에서 그렇게 생각이 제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과학이나 물리학 분야에선 새로운 생각을 하는 것이 환영받습니다. 그것들은 때로 과학기술의 발전에 기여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역사나 사회 같은 이데올로기적 과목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네, 권력이 제공한 논의의 틀을 벗어나면 그건 권력에 대한 불복종으로 여겨져서 검열됩니다. 이런 것들은 진짜 교육이 아닙니다. 하다못해 정말로 우리 체제가 정당하고 또 좋은 것이라면 교과서에서 그것을 재차 강조할 필요도 또 검열을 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오히려 우리 사회체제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입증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겐 새로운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교육은 사회의 방향성을 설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네. 진짜 교육은 스스로 생각할 기회를 충분히 제공해야 하며 남이 말한 것을 그대로 반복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 많은 일들을 해야겠지만 저희는 그 첫 단추 그리고 그 단계가 공교육의 대상자들에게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 중학생을 대상으로 진짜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우리가 가져야 할 생각은 무엇인지 알리려고 합니다. 네, 바로 저희가 구상한 해결 방법입니다. 저희가 맨 처음에 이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구상할 때 이 민주주의의 원리와 또 현 상황에 대해서 알릴 대상으로 바로 중학생을 꼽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중학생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매체가 바로 SNS, 인스타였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인스타 계정을 운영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게시물을 만들어서 이 게시물 하나하나에 저희가 담고자 하는, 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넣어서 이걸 계속해서 홍보하고 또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람들, 또 중학생들에게 공유해보자는 게 저희의 해결 방안이었습니다. 저희는 진정한 민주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 체제에 대해 근본적으로 질문하고 또 그 대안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 민주주의의 원리가 그 의미가 없어지면 그 민주주의의 도구인 선거조차도 우리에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정쟁이나 또 소비주의에 휘둘리지 않고 건설적인 측면에 주목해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민주주의를 확장하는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대중의식을 깨우는 것, 그것이 저희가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How should we live from now on? There are so many problems facing the society we live in. Labor issues, inflation, virus, war, climate crisis, and so on and so on. It is very unclear what we should do and what we can do in the future. Then you might ask, I always do separating waste and vote regularly, but there is nothing changed. Is there anything I can do? I think you have two choices. You can either live by conforming to the system, or you can stand against injustice. The former is what we have done so far, and the latter is what we must do in the future. We must change ourselves. Then you ask the question again, okay, good, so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me to do? Or maybe you have already heard about this kind of story countless times before.
Or maybe you have already heard about this kind of story countless times before.
First, you must ask fundamental questions about system and especially about the power.
First, you must ask fundamental questions about system and especially about power.
Now is the time for that kind of discussion.
Now is the time for that kind of discussion.
It is true that the future of our society does not look positive.
It is true that the future of our society does not look positive.
It's kind of really bad. But don't fall into nihilism.
It's kind of really bad. But don't fall into nihilism.
No system is lasting forever. Slave societies collapsed through rebellion, and several monarchies went through a similar process.
No system is lasting forever. Slave societies collapsed through rebellion, and several monarchies went through a similar process.
The same goes for our society. If you don't do anything, nothing will gonna change.
The same goes for our society. If you don't do anything, nothing will gonna change.
But if we act, the society will change.
But if you act, the society will change.
So our tomorrow is in your hands.
So our tomorrow is in your hands.
Even if the world were going to end tomorrow, it would be foolish to sit back and despair.
Even if the world were going to end tomorrow, it would be foolish to sit back and despair.
So I hope this short presentation was helpful to you.
So I hope this short presentation was helpful to you.
Thank you.
Thank you.